칼 팔오팔기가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에 대한민국 자국민이 이백 명 가까이 사망했는데 비행기가
맞아요.
맞아.
추락해서 어떻게 죽었는지 몰라요.
네. 미스터리야.
폭파라고만 하, 발표를 했잖아요.
미스터리.
예.
그때 당시 국정원이 이걸 무지개 공작이라고 하고 공작을 펼친 것까지 나왔는데 법원에서 그 공작 문건 중에 일부만 공개하라 해갖고
아직도.
음.
뒷페이지를 몰라요, 우리가.
네.
국정원이 이거 공작했을 확률이 많은데 하여튼 내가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비행기에 또 추락해서 돌아가셨는데 어, 시신이 한 구도 안 나왔습니다. 뭐 우리가 아무도 이, 그 못 데리고 왔어요.
그렇지.
음.
유품도 없어요. 근데 근데 제가 가보니까 삼십오 미터밖에 안 돼요, 수심이.
예.
지금 우리의 기술로 가면 그냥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저희도 보도했지만 대구 엠비씨도 이걸 보도해서 위치가 어디까지인지 특정이 됐어요.
아.
아, 여기 있구나.
음. 네.
그럼 우리가 가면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제가 보도를 하니까 그때 당시 이낙연 국무총리께서 아, 우리가 이거 하겠다, 인양하겠다 말만 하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네. 어. 오.
없어 결국에.
아, 그랬나요?
<laughs> 네.
근데 사실
아, 그건 확실합니까?
그때 저, 저는 그때 만났죠, 이낙연 총리실을.
오오오.
도와달라고 해서 아유 뭐 전폭적으로 같이 가자.
어.
예산까지 다 됐어요.
네.
근데 끝.
음.
왜? 그럴 이유는 없잖아요. 그럴 이유는.
그래, 그래서 문재인 정권이 욕을 많이 먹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네.
<laughs> 그것도 있나?
정권으로 연장시키지 마시고.
네, 네.
네. 아, 그랬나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걸 보고 어, 문재인 정권에 좀 실망을 했죠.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두 가지 뭐 또 다른 게 또 있는데 어찌됐든 칼 팔오팔기를 이제 정권이 바뀌면 가서 끌어올려서 인양을 해서 이거 진짜 폭파 맞아?
아.
공작 아니야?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네.
자국민이 이백 명, 백구십칠 명인가 많이
그
다
돌아가셨는데 음.
미스터리죠, 지금
돌아가셨
예.
진짜.
그걸로 어떻게 했습니까?
시신도 못 찾고.
대토, 그때 당시 팔십칠 년 십이월에 대통령 선거 때 김현희를 압송해 와가지고 신문 일면에 다 냅니다.
난리 났었죠.
맞아요. 그걸로 거의 백만 표 가까이 노태우한테 갔어요.
아.
이거 되게 심각한 거죠.